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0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1절과 2절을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네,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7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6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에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법 아래 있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설명하고 동시에 그 율법이 아무런 소용이 없거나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그 가치, 그 자체에 고유한 기능을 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6절은 율법에서 해방되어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게 된 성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여기에서 법 아는 자들은 유대인 혹은 일반적인 사람을 지칭합니다. 유대인으로 봤을 때에는 이때의 법은 모세 율법을 가리킬 것이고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킬 때에는 세상의 법을 지칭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대상이 누구인지보다 법이라는 것이 사람이 살 동안만 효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2절과 3절에 나오는 혼인 관계를 예로 들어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2절과 3절입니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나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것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매우 간단합니다. 혼인한 여자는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남편에게 속해 있습니다. 만일 남편 생존 시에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간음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여자는 음녀라고 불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남편과 아내 사이에 묶여있던 부부관계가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남편 사후에는 혼인법에서 자유하게 되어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울이 이 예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매우 간단합니다. 남편이 죽으면 아내는 더 이상 혼인관계에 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혼인관계 예를 통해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4절에 나타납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율법과 우리와의 관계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율법 자체가 죽은 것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율법은 거룩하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한 것이기에 죽을 수가 없고 또한 율법의 기능 또한 여전히 유효하기에 없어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는 7절 단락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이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혼인관계에서도 혼인법 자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가 죽음으로써 결혼관계의 효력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성도들 스스로가 죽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연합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우리 스스로 죽어야 한다면 우리의 죽음은 공의에 따른 형벌이라는 성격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죄인으로서 율법의 정죄를 받는 것뿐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그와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히 의로우신 분으로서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다 성취하셨습니다. 성육신하시어 우리와 같이 되셨으나 시험을 받으시되 죄가 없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사망을 정복하셨고 우리가 당해야 할 죄 형벌과 율법의 요구를 모두 완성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고 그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율법에 대하여 죽게 된 성도들은 새로운 일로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4절 말미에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때 가서는 속하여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 곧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일로서 부르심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는 일, 이것이 성도를 향한 새로운 부르심이자 성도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속해 있을 때에는 율법의 정죄를 받을 뿐이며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밖에 설 수가 없었던 자들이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의 사실이 5절과 6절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5절과 6절은 서로 대조가 됩니다. 5절은 육신으로 있을 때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성경에서 육신은 여러 의미로 사용되곤 하지만 여기에서는 율법 아래에서 죄가 주관하던 때를 살아가던 시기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에도 열매를 맺긴 맺었지만 사망을 위한 열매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6절은 그와는 대조가 됩니다. 6절은 이제는 율법에서 벗어나 율법이 아닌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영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 역사한 결과로 주어지는 새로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처음 시작하는 의미에서의 새로움이 아니라 율법 아래 있을 때에는 경험하지 못한 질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더 이상 쓸모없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갖지 않도록 7절부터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르칩니다. 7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바울은 율법이 약한 것이냐, 쓸모가 없는 것이냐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답을 합니다. 그 까닭은 율법이 아니고서는 죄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율법을 통해 자신이 지은 죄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예로서 바울은 탐심을 예로 들어 설명합니다. 8절입니다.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라.
죄는 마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묘사됩니다. 기회만 있으면 죄를 짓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명이 없었다면 바울이 자기 자신 안에 일어나는 탐심이 죄인지 죄가 아닌 자연스러운 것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율법이 아닌 세속법이나 문화적인 이해 등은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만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탐심을 부리고 있다면 그것은 일반적이고 당연한 인간적인 성품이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은 언제나 명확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바울은 계명으로 인해 자기 자신 안에 온갖 탐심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8절 말미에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율법이라는 기준이 없으면 그 기준을 어기는 행위도 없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어도 탐심이라는 죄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는 죄를 죄인 줄 몰랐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이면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율법을 알지 못했을 때에는 자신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죄인 줄 모르니 자신은 선한 사람, 괜찮은 사람, 구원받기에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명이 주어지자 자신 안에 있던 죄가 드러나게 되고 자신이 흉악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나는 이제 죽었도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의 본래 목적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에 있었는지 우리는 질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10절과 11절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율법은 본래 생명에 이를 수 있도록 의의 길, 생명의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그 뜻을 실천하게 함으로써 영생의 길을 걷도록 하시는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 이후로 타락한 인류에게 율법은 생명이 아니라 죽음과 사망으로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율법 앞에 설수록 자신의 죄만 드러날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 계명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1절에서는 죄가 기회를 타서 나를 속이고 죽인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8절의 표현과 비슷합니다. 8절에서는 죄가 기회를 타서 내 안에서 탐심을 이루었다라고 말씀했는데 11절에서는 죄가 기회를 타서 나를 속인다고 말씀합니다. 죄가 어떻게 나를 속일 수가 있을까요? 사도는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가르치는 바 생명을 얻으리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은 그에게 생명이 아니라 사망을 줄 뿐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율법을 통해 의로움을 소망하게 되었지만 율법은 정작 그에게 비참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처럼 죄는 율법을 사용해 사람이 기대하는 바를 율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기만하고 속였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은 결국에 나를 죽이는 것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한 율법에 대한 가르침을 결론 짓습니다. 그 율법이 생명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드러낸다고 해서 결코 악하고 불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가르칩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한 것이기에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율법이 우리에게 사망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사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율법은 죄가 가져온 그 사망을 드러나게 해주고 죄 때문에 내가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율법을 통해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고 자신이 가진 율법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율법의 의나 우리 자신의 공로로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자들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고 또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위로와 구원을 우리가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베푸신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신 복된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율법의 정죄로부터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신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두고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본래 생명을 가르쳐주고 의의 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었으나 죄로 인해 타락한 인류에게 그 율법은 더 이상 생명이 아닌 사망의 길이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타락한 모든 인류는 율법 앞에서 정죄를 받아 영원한 심판을 받기에 마땅한 자들이었고 우리 또한 그러한 자들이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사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이 더 이상 쓸모가 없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여전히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며 또한 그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살아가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율법을 또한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교훈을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묵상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